주마다 거래가 되고 오늘도 거래가 됐고, 예, 예, 계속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예. 아, 진짜요? 와.
시가 안 뜬 거 중에서는 1,000 거래가 됐습니다.
천요?
예, 거래됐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구독자님한테 말씀드리는 것도 지금 비과세 매물이 마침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정도의 금액대가 거래가 되는 거지, 비과세 매물들마저도 결국 소진이 다 되고 나면 그때부터는. 안녕하세요, 카오소장입니다. 자, 이 뒤쪽에 보이는 로타리가 바로 대남 로타리입니다. 이 로타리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왼쪽으로 대연동이고요, 오른쪽으로 남천동입니다. 저 앞으로 지금 W 보이죠? W 오른쪽에 대연써밋, 그리고 또 왼쪽에 메가마트를 철거하고 남천써밋 분양 준비를 다 앞두고 있습니다. 7월 달에 분양한다는 소식이 있는데 또 그때 분양 소식 알려드릴 거고요. 일전에 남천자이 다루면서 수영구를 다뤘었는데 해수동이 아니고 수해동이라는, 정말 좀 당돌하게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지금 그렇게 나오고 있죠, 달마소장.
네, 맞습니다. 요새 뭐 수해동 수해동 하더라고요.
그렇죠. 지금 뭐 해운대 좀 잠잠한 상황에서 수영구에서 지금 신고가가 지금 속출하고 있습니다. 오늘 갈놈갈 시리즈의 주인공 남천 더샵 프레스티지입니다. 카오소장 방송을 시청해 주시면 부산 아파트 최근 시황을 놓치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입주는 2022년 9월 달에 했고요. 신축 3년 차에 도래된 아파트입니다. 애초에 분양할 때만 해도 삼익비치가 있는 오른쪽 맞은편이 실제로 이제 본 남천동이라 치면 반대편에서 분양한다 해가지고 사실 남천동이냐 아니냐 논란도 많았었습니다. 작년 9월 비과세가 풀린 시점 이후부터 그렇게 물건이 쌓여가는 과정에서도 최근에 고가 거래가 지금 나오고 있는 이 남천 더샵. 작년에도 갈놈갈 시리즈 찍을 때 남천 더샵 당연하게 다루고 싶었는데 작년 겨울까지 매물수가 쭉 늘어나다가 84 기준 500세대 중에 49개까지 물건이 쭉 지속해서 쌓이다가 지난 12월부터 멈추더니 올 상반기부터 10억 언저리의 거래, 급매는 9억 중반 정도의 거래가 나오면서 11억 1천만 원까지 거래가 나온 부분, 올 상반기에 10억 이상 거래가 또 총 8건이라는 거. 야, 그렇게 따지면 올 하반기에 또 남아있는 매물에서 거래가 일어난다면 또 직전 거래 대비 상승 거래가 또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 갈놈갈 시리즈 찍을 때 센텀파크, 해운대 자이, 대연혁신, 장전 래미안 딱 그때 8%대 제가 항상 찍었었거든요. 10% 가까이 찾다가 꺾이는 그 변곡점에서 갈놈갈 시리즈를 찍는 타이밍이라는 거. 달마소장, 우리 작년에 삼익비치 일주일에 몇 건이었지? 30건이었지?
네, 바로 날라갔다 아닙니까, 그래가. <laughs>
<laughs> 작년에 그렇게 삼익비치, 그 다음에 금호 어울림, 그 다음에 뉴비치까지도 급매들만 딱 골라가지고 전국 투자자들이 쑥 쓸어갔잖아요.
예. 네네.
그러니까 그 이후에 어떤 반응들 나온다는 거죠. 물결 파동이 일어나는 것처럼.
그래가지고 지금 레전드 가서도 돌 던지고 여기 와서도 돌 던지고.
아, 그래서
<laughs>
아니, 요즘에 돌 던지는 게 재미가 붙었어.
예.
삼익비치에서 작년에 반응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럼 그 다음 반응이 어디 나오겠습니까? 제일 가까운 데서 나오겠지 않습니까?
어, 예, 어딥니까 그게?
남천 자이잖아, 알면서요.
아, <laughs>
<laughs> 당연히 남천자이에서 그 다음 반응이 나온 거고, 가깝게 있는 곳에서 먼저 반응이 나온 거죠.
예.
그 다음 또 어디냐는 거죠.
아, 이제 조금 떨어져 있는 이곳?
그렇죠. 그 남천자이도 올 초부터 13억 8천부터 15억 6천까지 계속적으로 상승 거래를 쭉 이어왔다라는 거죠.
아, 네, 놀랍습니다. 진짜 놀라워.
그죠?
예.
근데 그 다음 반응이 당연히 저는 남천 더샵에서 올 거다라고 봤는데, 작년에도 중간중간에 물건 쌓여가고 있을 때 현장 소장님께서 하신 말씀이 좀 기억에 남습니다. 물건이 많이 쌓이고 거래는 안 되어도 호가는 안 내려간다고.
뭐라고 했는데? <laughs>
그게 좀 신기했어요. 비과세가 풀리고 나서도 거래가 나오지 않는 모습 보고 왜 그런지 보니까 그래도 10억 2천, 최하호가가 10억 2천이었는데 그 이유는 즉슨 집주인들이 싸게 팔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었다라는 그 뜻이었고, 12월까지 매물수가 쭉 늘어났던 거는 입주장이 9월달이면은 입주장 기본적으로 한 두세 달 정도 하잖아요. 그렇게 매매 호가 자체가 안 내려가고 있는 그 보합 상황에서 남천자이에서 또 삼익비치에서 상승 거래가 나오니까 당연하게 남천 더샵까지 상승 거래가 이어져 왔다라는 거죠. 그뿐만 아니라 남천자이 29평, 30평도 10억 초반 거래가 지금 두세 건씩 또 나왔고요. 24평도 8억 8천, 8억 8천에서 9억 3천까지 상승 거래가 지금 나왔다는 거죠.
야, 9억 3천이면은 거의 저 남천자이 <laughs> 실가만큼 되는 거 아닙니까?
이야, 남천자이 실가 말하는 건데.
아,
<laughs>
근데 그러면은 소형이 9억 3천이면 부산 25배 5구 타입에서는 거의 최고가 수준 아닙니까?
거의 뭐 탑이죠. 그렇죠. 이 소형에서도 해수동이 아닌 수해동의 흐름이 지금 나오고 있다는 거죠.
예. 아,
그리고 또 거기에다가 상승의 힘을 더 보태줄 수 있는 호재가 하나 또 생겼죠. 진행 중이긴 한데 지금 보이는 이 앞동에서 바로 이 지하 있죠. 요 지하에 남천더샵 지하 주차장에서 지하철로 이어질 수 있는 그 길을 만들자. 최근에 주민 투표를 해가지고 동의율이 상당히 높게 나왔다는 그까지 들었고요. 최근에 제가 단톡방 스레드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확실하게 방향을 잡은 것 같은 그런 그림들이 나오고 있고요. 그런 수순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올 하반기 부산 부동산 시장은 저 카오 소장하고 달마 소장하고 같이 컨텐츠를 더 많이, 더 많이 찍어야 될 것 같은 예감이 드네요. 그럼 바로 현장 부동산에 가서 최근 시황에 대해서 한번 소장님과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아, 소장님 안녕하세요. 예. 지금 벌써 지금 <laughs> 거래가 아니 실거래 안 뜬 거래도 있다면서요.
벌써
우리 손님 사줘야 되는데.
지금 들어보면 딱 좋은데.
비과세 물건이 계속해서 이제 쌓여와더라고요. 총 49개까지 쌓였다가 지금 또 좀 해소가 돼가지고 38개까지 지금 내려왔더라고요.
아, 조사 많이 하셨네.
예, 약간 비과세 시즌에 대한 매도 물량이 나온다라는 것에 대한 건 조금 멈춘 듯한 느낌이 있는데 현장에서 좀 어떻습니까?
<laughs> 지금 일단은 조금 급하신 분들은 좀 던지셨고 그런 거는 나갔고 이젠 조금 기다려가 더 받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103동 같은 경우는 11억 1천에 거래됐거든요.
예. 예. 아.
근데 지금은 11억 5천도 없어요.
예.
11억 5천이 저층이 하나 있고 나머지는 다 12억
기준이 그래서 지금이 저점을 좀 지난 것 같아요.
예. 아, 지금 비과세 물건들도 이제 더 이상 추가로 안 나온다라면은 이제 상승 거래가 또 계속해서 일어날 것 같은데, 사실 지인도 이제 거주하고 있는데 너무 살기 좋다고 자기 아파트니까 나는 그렇게 생각한 줄 알았거든요.
살기 좋아요.
근데 제가 막 임장을 많이 다니니까 오히려 저 밑에 있는 어떻게 보면 남천 자이보다도 조금 더 편의성은 더 괜찮다는 남편 자이
교통이 더 좋죠.
나는
사시는 분도 그렇게 말하는
예,
맞아요.
분이에요.
실거주는 여기가 그래서 우리도 26평 이제 가격 올라가요. 8억 찾는데 8억 없어요.
소장님은 이제
소장님의 실장입니다.
뭐
아,
예.
부장, 예, 부장, 예.
부부지 않습니까? 예, 뭐.
그래서 사장이고, 난 바지 소장이고.
<laughs> 대장 아니 대장. <laughs>
그래서.
일단 남천초등학교는 남천 더샵에서 도보로 한 2분 거리면 가고요. 거기서 또 한 2분 거리에 수영구 도서관이 있어요. 또 뭐 학원가도 가깝고, 예.
또 학군적인 거. 예. 아, 원래 기존 이제 우리 남천동 학원가라고 하면 요쪽으로 해가지고 요쪽에 좀 많이 포진돼 있잖아요.
예, 예.
그 학원가를 이용하려면 8차선 대로변을 또 넘어서 와야 되는 그런 실제 살아보시면 어떻습니까?
살아봐도 뭐 길 하나 건너도 상관없어요. 전혀.
아하, 아, 충분하게도.
거리가, 예. 예, 저희도 초중고를 애들을 여기서 다 보냈는데 남천동에 거주하게 되면 특별히 다른 데 이동할 이유가 없어요.
네.
학원가도 잘 돼 있고 도서관도 가까이 있고, 예, 예, 학군 따지면 뭐 더 말할 이유가 없죠.
아, 아,
그리고 남천이 전철역이 가깝기 때문에 어르신들도 또 수요가 있어요.
네, 네, 네,
바로 앞에 병원이 있고 이런 어르신들은 어르신들대로 더샵이 좋고 젊은 엄마들은 남천초를 가까이 있기 때문에 학군이 좋아서 좋고 그래서 항상 수요는 있는 아파트입니다.
네. 최근 남천 써밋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또 뭐 혹시 주변 사람들, 손님들이나 또 물어보는 관심도나 좀 어떻습니까? 현장에서는요?
굉장히 관심이 많죠.
오, 굉장히요.
예, 분양가가 높은데 일단은 신축이고 또 고급화로 지어지고 이래 하니까 이쪽에 이제 갈아타실 분들, W에서 갈아타실 분들 많이 물어보시죠.
네. 네, 네. 아하. 예, 또 삼익비치도 마찬가지고, 그죠?
예, 그리고 이제 코롱하늘채 이런 데 이쪽이 또 원래 좀 부촌이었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이제 코롱하늘채가 이제 연식이 이제 좀 되니까 거기에서도 좀 이래 관심이 있으신 분도 계시고,
또 자녀, 분가한 자녀들의 대형 평수 사시는 또 어르신들이 또 매도하고 또 갈아타기 위한 마지막 종착지.
예, 예, 그렇게도 되고.
또 손님들이 와서 어느 어느 단지를 좀 비교하다가 남천더샵으로 좀 계약하는 경우가 많습니까?
항상 신축을 비교하세요. 남천자이, 써밋, 남천 더샵인데 각 단지마다 장점은 있어요. 남천자이는 이제 조망 쪽으로 가고 서밋은 조금 하이엔드급이라고 이제 조금 자재가 좋다고 그래 얘기를 하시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더샵 같은 경우는 이제 초등학교 가깝고 이제 교통 좋고 예, 그런 부분 항상 신축 세 개를 비교하시고 거기에 이제 사시는 분들이 어디에 1순위를 두느냐 그런 거에 따라서 이제 조금 움직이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아하. 네.
지금 실거래 안 뜬 거 지금 몇 개 정도 남아 있습니까, 사장님?
그렇게 됩니다. 지금 주마다 거래가 되고 오늘도 거래가 됐고, 예, 예, 계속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예. 아, 진짜요? 와. 직전 거래 대비 상승 거래도 나온 게 있습니까?
실가 안 뜬 것 중에서는 11억 5천 거래가 됐습니다.
11억 5천요?
예, 거래됐습니다.
최근에 떠 있는 거는 11억 1천이었는데. 타 지역에서 오시는 분들도 어느 정도 비율이 있습니까?
여러 지역에서 오시는 것 같아요. 해운대 지역에서도 좀 오시고, 대연동에서도 오시고, 예, 서면에서도 오시고.
아, 네, 대연동 서면에서 오시고.
대연동은 저기 롯데 레전드 그거 거래하시면서 예, 남천동으로 넘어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예, 예, 예,
네. 아, 레전드 팔고 남천동, 혁신 팔고도 또 남천동, 해운대 팔고 또 남천동, 동네는요?
남천동, 예, 남천동. 동네에서도 오십니다.
아, 동네에서도 <laughs> 사직동에서도 남천동.
연제구, 예, 연제구에서도 오고 사직동에서도 오셨어요. 예, 예, 예.
야. 카오소장 방송 시청해주시면 부산 최근 시황을 놓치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남천 더샵은 이게 재개발인데 조합원들이 제일 선택 많이 한 동이 105동이에요.
아, 매보동.
예, 5층 이상은 다 조합원들이거든요. 그래서 로얄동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고층으로 올라가면 앞쪽에는 광안바다가 보이고 뒤편에는 황령산이 보여요.
네.
11억 3천서부터 12억 5천까지 나와 있습니다.
아,
그 다음은 이제 1, 2, 3동은 일반 매물이 많은데 103동 같은 경우가 이제 고층으로 올라가면 혁신 쪽을 보면서 예, 개방감이 굉장히 좋아요.
그죠. 위쪽에 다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게 인기가 있는데 한 고층 올라가면 12억 선 지금 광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12호선. 야. 부산 2호선 역세권 5구 타입 자체가 희소하거든요.
예, 예.
그 중에서 또 혁신도 저 위에 동에 6억 후반까지 거래가 됐는데, 남천 더샵은 경사도가 그렇게 높지 않잖아요.
예. 없어요.
그죠?
예, 예.
예, 거의 평지죠.
평지고요. 예, 평지고 104동, 107동이 이제 20평대인데 104동은 조금 이제 조용하면서 이제 초등학교 가깝고 수영구 도서관이 가깝고 그런 장점이 있고 107동 같은 경우는 고층으로 올라가면 개방감이 굉장히 좋아요.
예. 예. 또 앞으로 또 하반기에 또 어느 정도의 또 거래가 있을지 지켜봐야 되겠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 구독자님한테 말씀드리는 것도 지금 비과세 매물이 마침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정도의 금액대가 거래가 되는 거지, 비과세 매물들마저도 결국 소진이 다 되고 나면 그때부터는 또 사실 얼마까지 또 상승할지도 모르는 또 그런 포텐셜을 가지고 있다.
예, 예, 맞습니다.
선생님, 아무리 대연동 혁신이라 하더라도 더샵하고 비교했을 때 우세하지는 않는 겁니까, 진짜?
네. 혁신이 왜 좋냐면 학군이 좋아요.
예. 아, 학군.
초등학교가 안에 들어가 있고 혁신은 100% 중학교를 남천중을 가거든요.
맞죠. 남천중으로 가죠.
그러니까 엄마들이 남천중을 선호하거든요.
맞죠. 예, 예.
더샵은 남천중, 대천중, 수영중을 가요. 그러니까 밑에가 가고.
아, 한바다 중은 저쪽 밑에서만 가고. 아, 난 몰랐네.
그러니까 혁신은 남천중을 다 가니까 엄마들이 선호하는 거예요.
아.
남천더샵 84A 타입 바로 구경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관 입구가 이렇게 들어가서 좀 꺾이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 띄움 시공되어 있는 신발장이 4칸이 지금 다 나와 있네요. 첫 번째 작은 방 들어가 볼게요. 와, 야, 사이즈 보세요. 역시 이게 3베이의 장점 아니겠습니까? 4베이 판상형에서는 이 정도 방 넓이가 안 나오거든요. 역시 신축에서 볼 수 있는 또 넓은 창호 좋습니다. 복도에 이제 공용 화장실 쭉 보시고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공용 화장실. 거실입니다. 오호, 여느 84 3베이 판상에서 볼 수 있듯이 널찍한 이 거실, 넓이도 넓고 또 깊이도 좀 84 4베이 판상형보다 조금 더 깊은 게 좀 특징이죠. 널찍한 거실 너무 좋고요. 좀 저층부에 속하지만서도 밖에 이제 트임이나 동간 간격도 좁지 않아서 좀 쾌적하게 나오는 저층임에도 불구하고 괜찮네요.
아, 괜찮은데요?
예, 예. 주방이 좀 독특하죠.
네, 주방 넓이가.
예, 3베이에서 나올 수 없는 주방 넓이 맞죠? 와, 이 정도 사이즈면은 식탁을 이렇게 놔도 되고, 아니면 이쪽으로 길게 이렇게 놔도 되고, 그죠? 동그란 식탁을 놓아도 되는 널찍한 공간 나오네요. 디귿자형 주방에다가 창문이 이제 요즘에 상부장까지 높여서 올리는 창문이 좀 유행인데, 이런 창문 참고하시고요. 상부장, 하부장, 오, 깔끔한 모습 좋습니다. 다용도실 한번 열어볼게요. 자, 스윙도어 다용도실 열면은 세탁기 건조기 수직으로 올릴 수 있는 공간 충분하고요. 아, 몰랐는데 여기 또 한 공간이 또 있어요.
비밀 공간이 또 있습니까?
다 꼼꼼하게 봐야 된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냥 갈 뻔했는데.
예, 보세요. 여기 수전 공간, 애벌파대 수전 공간.
어,
여기 이제 터서 커스텀하게 또 수납 공간으로 사용해도 충분하죠. 두 번째 작은 방, 뒷방이죠. 야, 뒷방이 역시 3베이답게 길쭉하게 깊어져 있는 이 모습. 참 공간감이 너무 좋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처럼 이 정도 공간감이 되어야지 침대 놓고 책상 놓고 또 아이들 자녀방에서도 조금 큼직하게 널찍하게 사용할 수 있는 사용감 좋습니다. 그죠?
그렇네요.
요게 넓은 만큼 요쪽에 또 공간 효율성도 있는데, 와, 다른 집 어떻게 꾸몄는지 참 궁금합니다. 안방이 84 타입 4베이 판상형보다는 확실히 넓은 모습 나옵니다.
오,
안방이 이렇게 넓으면 항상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리듯이 또 한 가지 또 걱정되는 부분이 있다, 그죠?
그러니까 늘 그래 왔는데, 예.
그죠? 아,
하나를 얻는 게 있으면 하나를 잃는 게 있더라고요. 예.
야, 드레스룸이 또 얼마나 좁을지 한번 볼게요. 파우더룸 일반적인 파우더룸입니다. 요즘에는 여기 앞에 하부장에 있는 파우더룸 있는데 참고하시고요. 기대되는 드레스룸. 자, 열어볼게요. 오!
오, 오, 오.
오! 오! <laughs> 야, 이렇게 넓습니까?
아니 뭐 주방도 넓고 큰 방도 넓고 드레스룸도 깊고.
와.
아니, 큰 방이 넓었으면 드레스룸이 한 요 반절밖에 안 나오거든요.
네.
지금 뭔가 확장 공사를 한 것도 아닌데도 지금 이렇게 넓게 나와 있어요. 거기다가 대피실까지. 야, 남천 더샵 대박인데요. 안방 화장실도 샤워부스, 세면대, 변기, 거울장까지 있는 모습.
그렇네요.
남천 자이와 또 비교가 많이 될 텐데 1장 1단이 있겠지만 이제 4베이만큼 잘 빠진, 예, 개선된 3베이 너무 좋네요. 와. 이 호수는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의 호수거든요. 구조는 아까 봤던 84A 타입 판상형 구조랑 동일하고요. 야, 이 넓은 거실을 쫙 가보시면, 야, 바다 수평선도 보인다, 그죠?
아하. <laughs> 야.
이 층이 이제 중층에서 조금 높은 층에 좀 위치하고 있는 저 앞에 이기대 쪽 방향이거든요. 뉴비치 아파트가 좀 보이고, 요 앞쪽으로 이제 남천시장 쪽으로 이렇게 바라보는 이 방향. 야, 좋습니다. 여기 지금 단지 조경이 쭉 다 보이면서 이런 부분도 조망할 수 있으시고, 중층 이상으로 올라오니까 오, 괜찮은데, 그죠?
아, 좋은데요.
남천더샵.
예.
요.
개방감도 좋고 view도 괜찮습니다.
예. 근데 좀 이런 것도 있어요. 최근에 좀 상승 거래가 계속 나왔다고 하니까 원래 이렇게 그 소름 돋치는 view는 아닌데 좀 더 좀 좋아 보이는 느낌 좀 있다, 그죠?
예, 원래 좋은 걸 듣고 보면 더 좋아 보이지 않습니까? <laughs>
<laughs> 붙박이장이 적용이 돼 있어도 이렇게 넓은 모습 나오죠. 야, 무조건 3베이라 해가지고 이게 4베이보다 구조가 떨어지는 건 절대 아니라는 점.
그러니까. 예,
두 번째 봐도 그죠?
예, 깊숙하면서도 넓습니다.
야. 오늘 갈놈갈 시리즈 남천 더샵의 세대 호수까지 또 관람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해당 영상은 매물 영상은 아니지만 가장 추천하는 매물 또 중개도 가능하니 매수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안녕.
안녕. 끝.
<laughs>